자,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기 때문에 언제나 빠르게 리뷰하는 느제입니다. 오늘 리뷰할 스팀 게임은 여러분들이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바로 언레일드입니다. 이 게임은 튜토리얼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간단한 게임이기도 한데 게임을 시작하면 곡괭이와 도끼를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곡괭이로는 돌을 부셔서 돌을 얻을 수도 있고 도끼로는 나무를 부셔서 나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나무와 돌을 들고 열차의 갈색 박스에 넣어주시면 자동으로 선로를 만들어줍니다. 그 선로를 들고 열차가 이동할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주시면 되는 간단한 게임입니다. 아, 참고로 길이 없다면 나무로 길을 만들어주실 수도 있습니다. 이것만 보면 굉장히 힐링 게임처럼 보이지만 전혀 다르다는 걸 플레이하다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열차는 일단 기본적으로 소방차도 아니면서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아, 강화할 때 빼고 멈추지 않습니다. 심지어 과열이 되어서 열차에 불이 나도 멈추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친듯이 자연환경을 훼손하면서 무한대로 선로를 만들어서 이 녀석이 선로 이탈을 하지 않도록 해줘야 합니다. 불도 우리가 꺼줘야 하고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어디서 나온 녀석들인진 모르는데 갑자기 선로를 훔치는 놈들도 있고 각종 동물들이 방해를 하며 유령이 컨트롤 반전을 주거나 맵이 갑자기 돌아가며 지형이 거지같이 나오거나 하기 때문에 상당히 힘든 게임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있는 시스템이 바로 강화 시스템입니다. 플레이하다 보면 미션과 맵에 볼트가 떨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볼트를 얻어주시면 열차 강화하는데 사용할 수 있죠. 기능성 열차를 추가하거나 기존 열차 성능을 강화하거나 엔진을 좋은 것으로 바꾸어 추가로도 할 수 있는 기능성 열차의 수를 늘릴 수 있죠. 기능성 열차는 여러분들의 재미를 위해서 알려드리지는 않을게요. 직접 플레이해보면서 어떤 기능이 있구나 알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지만 친구들이랑 했을 때 재밌는 게임인 언레일드를 알려드렸습니다. 이 게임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재밌고 흥미있고 아주 즐겁고 킬링 타임에는 아주 제격인 게임인 건 알겠는데 만 구천오백 원을 주고 이 게임을 해야 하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게임입니다. 뭐 판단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느제였습니다.